사실 이, 이 부분은 좀 공개 안 하고 싶었는데 티타늄도 이 한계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티타늄 리프팅을 할 때 다른 장비랑 같이 섞어서 하기는 합니다. 그래서 좀 더 드라마틱한 효과를 내는 장비를 적당 수준에서 먼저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티타늄으로 전반적인 어떤 효과를 이렇게 일으켜 주거든요. 그래서 당연히 티타늄 레이저와 다른 장비를 병행했을 때 효과가 올라가는 건 맞습니다. 만약에 이제 이 방송을 <laughs> 티타늄을 갖고 있는 어떤 유저 원장님께서 보신다면 어, 티타늄하고 병행을 했을 때 이제 좋은 어떤 레이저라 하면 어, 뭔가 이렇게 열을 전반적으로 분산시키는 레이저보다는, 왜냐하면 그 레이저는 티타늄하고 거의 동일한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보다는 어, 에너지를 좀 어, 부분적으로 집중을 해서 부분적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효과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레이저를 병행하시는 게 좋겠고, 여기서 노하우기는 한데 이 티타늄 레이저 자체도 엄청나게 많은 열을 쓰는 레이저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쓸 때는 당연히 얼굴에 맞춰서 레이저 세기를 상당히 조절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요런 거는 사실 시술 이후에 어떤 그런 뭐 부작용, 예를 들면 화상이라든지 볼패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직결적으로 연, 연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저런 많은 세미나라든가 아니면 유저 미팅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참석을 하셔서 다른 원장님들의 경험이라든지 프로토콜을 좀 어느 정도 습득을 하시고 난 다음에 시술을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. 어, 사실은 모든 장비가 다 그런 부분은 이 세기라든가 어떤 어, 시술하는 부분에 어떤 에너지를 집중시키는 방법이라든가 그런 거를 통해서 뭐 피부 두께라든지 얼굴 형태에 따라서 변형시켜서 시술을 하게 돼 있습니다. 그건 뭐 티타늄뿐만 아니라 다른 레이저들도 다 마찬가지거든요. 그래서 티타늄은 모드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지방을 좀 쪼그라뜨리는 모드도 있고 그 다음에 탄력을 주는 모드도 있으니까 당연히 볼살이 많은 부분은 지방을 좀 쪼그라뜨리는 모드를 좀 많이 쓰고, 또 이제 볼살은 별로 없는데 탄력이 좀 떨어진 부분은 이제 뭐 탄력을 좀 올리는 그런 모드를 쓰고, 둘 다가 많은 경우에는 이제 적당한 세기로 지방도 줄여주고 탄력도 올려주고 그런 걸 같이 하고, 그런 식으로 티타늄만으로도 이제 그런 것들을 이, 이뤄낼 수가 있고요. 또 티타늄 말고도 이제 다른 레이저랑 병합을 해서 뭔가 좀 처진 부분을 좀 확실하게 좀 이렇게 올라붙여주고 그걸 갖다 전반적으로 이제 탄력을 티타늄으로 준다든지, 예, 아니면은 티타늄으로 이제 지방을 확 줄여주고 난 다음에 전반적으로 탄력을 주는 레이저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병합요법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아, 네. 저는 사실 시간 날 때마다 합니다. 가급적이면 한 달 간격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저도 이제 일을 하다 보면 바빠서 까먹어가지고 뭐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, 확실히 하고 나면은 가족들이 알아봅니다. 어, 얼굴이 조금 이렇게 탄력이 생겼다 이렇게 알아보고요. 티타늄 레이저가 레이저로 열을 내는 방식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토닝을 한다든지 할 때 쓰는 레이저도 같이 나갑니다. 색소를 치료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수염이 굵으신 분들은 수염에 반응을 해서 좀 따끔따끔하기는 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시술을 할 때 이제 수염의 굵기에 따라서 남자분들은 볼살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에너지를 약하게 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. 저도 제 얼굴에 그렇게 하고 있고요.
그래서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뭐 제 팔이 아프죠. 이게 많이 하다 보니 약한 에너지로 해서 일정 수준을 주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긴 한데 하고 나면 확확실히 주변에서 좀 알아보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티타늄 레이저가 들어온 지도 이제 뭐 좀 시간이 지나서 다른 어떤 레이저들을 데모를 여러 가지를 좀 해보고 있어요. 혹시 티타늄보다 더 좋은 건 있지 않을까 찾아보는 과정과 노력을 끊임없이 하고는 있는데, 근데 아직까지는 뭐 티타늄에 근접할 만한 어떤 그런 효과를 내는 레이저를 아직 발견하지를 못해서 아직까지는 티타늄을 좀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또 검색을 해보시면은 그런 것들이 와닿기 때문에 티타늄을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.